미국 캘리포니아 북부 레드우드 국립공원이 있는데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크고 장엄한 나무인 레드우드 미국 삼나무가 숲을 이루면서 공원을 뒤덮고 있습니다. 이곳의 삼나무는 충분히 자라는데 사백 년이 걸리고 수령이 이천 년이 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높이는 구십일 미터로 약 삼십오 층 건물만 하고 직경이 약 육 미터나 되는 거목들입니다. 이런 삼나무의 뿌리는 일 점 팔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삼나무는 뿌리를 아래로 내리는 대신에 옆으로 뻗어 옆에 있는 다른 나무의 뿌리를 붙잡습니다. 이렇게 서로 맞잡은 뿌리는 서로에게 영양분을 공급하고 지표면의 습기를 최대한 많이 흡수하기에 최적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나무는 군집을 이루어 성장을 합니다. 게다가 뒤엉킨 뿌리로 함께 성장한 나무들은 폭풍이 와도 쉽게 뽑히지 않고 저항하고 서로 지지합니다. 서로 돕는 지혜를 통해 모두가 더 높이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아니라 우리의 힘이 필요합니다. 힘들다, 어렵다, 포기하고 싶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려워진 경제 사정으로 힘겨워하는 이웃들이 많습니다. 함께해서 굳건하게 버틴 삼나무처럼 대한민국도 함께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